안녕하세요. 자, 이천이십사 년 일 학년 이 학기 기말고사 강서고 이번엔 논술형 삼 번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x라는 집합이 영 이상 뭐 이, 이 이하의 뭐 x들로 이루어져 있다고 합니다. 근데 어, 정의역 공역이 각각 x가 되고요. 그 다음에 g라는 함수도 정의역 공역이 각각 x. 자, 근데 지금 에이치엑스는 g랑 f랑 합성한 이렇게 합성함수입니다. 자, 이럴 때 문제에서 묻는 건 두 개입니다. 일 번은 에이치엑스랑 그 다음에 x는 영, x는 이, y는 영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이 번 문제는 h 함수를 또 합성을 했네요. h 합성 에이치에이는 일을 만족하는 a의 개수를 물어봤습니다. 자, 근데 문제에서 뭐 에프엑스의 그림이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지엑스의 그림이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가장 우선 먼저 해야 될 일은 에이치엑스를 그려보는 일입니다. 자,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어, 자, 요거 뭐 같은 말이지만 이렇게 좀 고칠게요. G의 에프엑스. 자, 이런 식으로 좀 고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지금 어, 얘네를 합성을 해서 한 번에 그릴 건데 지금 에프엑스부터 봐야 되겠죠. 안에 있기 때문에. 자, 에프엑스가 영부터 일까지 움직인다고 합시다. 그렇다면은 x가 영부터 일까지 움직이면은 에프엑스 값은 영에서 이까지 움직이겠죠. 즉 y값, y값 영에서 이까지 움직입니다. 그럼 여기 안에 값이 영에서 이까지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g 영에서 이까지, 영에서 이까지. 어, 그러면 요 그림이 되겠네요. 그럼 결국에 x에다 영에서 일까지 넣었을 때, 영에서 일까지 넣었을 때 그림이 요 그림을 좀 축소를 해 놓으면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서 그림이 어, 요렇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니까 요렇게 이렇게 되겠죠. 좀 확대를 해놨습니다, 그림을. 자, 요렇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어, 일에서 이 사이일 때 볼게요. 자, 일에서 이 사이일 때 x에 만약에 일에서 이가 들어가면요. 일에서 이가 들어가면요. y값, 즉 에프엑스 값은 이에서 영으로 가겠죠. 그래서 요 에프엑스 값은 이에서 영으로 갑니다. 자, 그래서 이에서 영으로 간다면은 이에서 영으로 간다면 어, 이게 뒤로 가네요. 뒤로 빠꾸 요렇게 가네요. 자, 그래서 여기서 요런 식으로 내려가고 여기서 요런 식으로 빠꾸 요런 식으로 가면 되겠죠. 그쵸? 자, 요 함수가 바로 y는 에이치엑스. 자, 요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에이치엑스의 넓이, 어, 아니에요. 요 에이치엑스랑 그 다음에 x는 영, x는 이, y는 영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는데, 이거 해보면은 넓이 구하라고 하는데, 기껏 해봤자 여기랑 여기, 그 다음에 뭐 여기 이렇게 끊어갖고 여기. 자, 여기 부분의 넓이를 지금 구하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정확한 좌표가 여기가 당연히 영과 일의 절반이니까 여기 이분의 일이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 값은 일과 이의 절반인 이분의 삼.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는 일 이렇게 되고요. 자, 그래서 삼각형이 뭐 세 개 있기 때문에 뭐 간단하죠, 얘는. 자, 일단 가운데 삼각형은요. 자, 넓이는요.
자, 일단 가운데 삼각형은 밑에 기, 밑에 변의 길이가 일이죠. 그 다음에 높이가 지금 이. 자, 여기 때문에 일단 가운데 삼각형의 넓이는 요거고요. 그 다음에 더하기. 자, 그 다음에 양쪽은 일단 두 개 똑같이 생겼죠. 그쵸? 자, 그렇다면 밑변의 길이는 일단 이분의 일이고요. 밑변의 길이 이분의 일. 이건 삼각형이니까 이분의 일이고요. 자, 그 다음에 높이는 지금 일입니다. 자, 요 삼각형이 바로 요 하나의 삼각형인데 두 개 있기 때문에 여기 곱하기 이 하면 되겠죠. 그쵸? 자, 그래서 얘는 위에는 지금 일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밑에는 이 약분되니까 이분의 일. 그래서 넓이는 이분의 삼. 요게 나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물어본 거 첫 번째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는 지금 이분의 삼. 자, 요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봅시다. H 합성 에이치에이는 일, 얘를 만족하는 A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어, 에이치에이치에이는 일. 자, 요걸 만족하는 A의 개수. 개수를 물어봤는데 이렇게 봅시다. 에이치에이를 한번 T라고 한번 놔봤습니다. 자, 얘를 T라고 한번 놔봤습니다. 그렇다면 에이치티는 일이 되겠죠? 에이치티 값은 일이 되겠죠. 자, 이 말은 지금 티 일을 지난다는 거죠. 뭐가 에이치엑스가 티 일을 지난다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티 일 지나는 거? 티 일? 그럼 y 값이 일이라는 거니까 요 점이 되겠고요. 요 점이 되겠고요. 요 점이 되겠고요. 요 점이 되겠습니다. 자, 요 값들이 바로 t 값이 되겠죠. 그쵸? y 값이 일인 것들 티 일. 자, 그렇다면 요 상태, 요 점들의 x좌표가 바로 t 값이 되겠죠. 자, 그러면 보겠습니다. 지금 요 점은 영 콤마 일이고요. 그 다음에 요 점은 어, 이분의 일과 일의 어, 정가운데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어, 사분의 삼 콤마 일. 자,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요 점은 일과 이분의 삼의 정가운데이기 때문에 사분의 오 콤마 일. 자, 그 다음에 여기 마지막 점은 뭐 이 콤마 일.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t 값은 지금 뭐란 소리예요? 요놈의 x좌표들, 즉 영, 사분의 삼, 사분의 오, 이. 영, 그 다음에 사분의 삼, 그 다음에 사분의 오, 그 다음에 또는 이. 자, 요게 된다는 소리입니다. 자, t값이 영, 사분의 삼, 사분의 오, 이이기 때문에 여기 t에다가 들어가면요. 지금 결론적으로 뭐가 돼요? 에이치에이라는 게 영이 될 수도 있고요. 자, 아니면은 에이치에이라는 게 이번엔 사분의 삼이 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에이치에이라는 게 사분의 오. 그 다음 마지막 에이치에이라는 게 뭐 이 이렇게 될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씩 볼게요. 에이치에이는 영.
에이치는 영. 자, 그렇다면 이게 a, 영이라는 소리잖아요. a, 영. 즉 y 좌표가 무조건 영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y는 영을 싹 그었을 때 지금 만나는 요점하고 요점이 바로 a 값들이 되겠죠. 즉 뭐 a 값은 여기서는 뭐 확실히 구할 수 있죠. 뭐 이분의 일, 이분의 삼. 여기서 구한 거는 이분의 일, 이분의 삼. 즉 여기 a 값들은 몇 개? 두 개가 나옵니다. 두 개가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쪽 보시면은 얘도 a, 사분의 삼, 어, y 값이 사분의 삼, 그러면 y의 사분의 삼, 사분의 삼을 얼추 그으면요, 뭐 요런 식으로 그어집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요 점이 요 점의 x좌표, 그 다음 요 점의 x좌표, 요 점의 x좌표, 요 점의 x좌표가 a가 되겠죠. 그래서 몇 개 지금 네 개가 됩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지금 에이치엑스랑 그냥 y는 사분의 삼이랑 그은 다음에 교점의 개수를 따지면 됩니다. 교점의 개수. 자, 그렇다면 얘도 볼게요. y는 에이치엑스 뭐 그려져 있죠. 그 다음에 y는 사분의 오, 사분의 오, 사분의 오, 사분의 오란 것은 일보다 약간 크기 때문에 여기서 이런 식으로 그으면 되겠죠. 자, 그렇다면 교점은 여기, 여기 두 개가 나옵니다. 그래서 A값도 두 개가 되겠죠. 자, 요거 A값 두 개. 자, 그 다음 마지막 에이치는 이. 자, 요거 y는 이 싹 그어주면은 여기는 여기 한 점에서 만나겠죠. 그래서 A값은 한 개. 자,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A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두 개, 네 개, 두 개, 한 개. 얘네를 싹 다 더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A는 총 아홉 개. 자, 요게 되겠습니다. 됐죠?